당연히 이 사람도 이 사람도 미국 사람이라고. 그래서 미국 관점으로 항상 이야기를 해. 근데 내가 왜 이 책을 했냐면 피터 자이알이 지금 현재 시대 가장 유명한 미래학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의 스승이 이 사람이야.
음.
어, 조지 프리드먼이라고. 그래서 이천십 년도에 정확히 십오 년 됐는데 십오 년 전에 이 사람이 약 백 년의 미래를 예측해서 쓴 책이었고 그 당시에 우리는 관심이 없어서 몰랐겠지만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핫했던 책이라고.
음.
근데 중요한 건 최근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면서 다시 이 책이 전 세계적으로 다시 뜨기 시작한 거야. 왜냐면 그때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예측을 했었다고. 하다못해 뭐 체코부터 시작해서 뭐 전부 다.
아, 폴란드도
여기 여기 카자흐스탄, 뭐 키르기즈스탄, 뭐 다 이런 데가 다 들어가잖아.
어. 엄청 크게. 어. 근데 그, 어.
독일 빼고 다 러시아.
그러니까 이 나토의 핵심 지역은 뭐냐면 강대국인 독일하고 프랑스가 메인이야. 동쪽으로 가면 옆에 보면 폴란드라던가 뭐 여러 나라들이 있잖아. 그래서 최근에 마지막까지 전진하면서 이 미국이랑 러시아가 계속 싸움을 했다고.